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디센트럴랜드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디센트럴랜드 일봉을 보면 갑자기 너무나 빠르게 무너졌어요. 근데 일단 반등을 시작했기 때문에 제가 볼 땐 충분히 여기서 위기가 끝났고 더 올라갈 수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디센트럴랜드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센트럴랜드 시작합니다. 어제 제 영상 보고 연락 주신 분들께 제가 오늘 온톨로지 가스 추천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5.8% 수익을 보셨고, 아무래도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면서 최대 500만원까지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제 문자 받고 거래하신 분들 29만원, 30만원 조금 안되게 수익을 보셨습니다. 29만원, 뭐 엄청 큰 돈도 아니지만 사실 오늘 저녁에 소고기에 소주 한잔 할 수 있는 돈 정도는 되잖아요. 지금은 시장이 조금 주춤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욕심 내려놓고 짧게 짧게 대응하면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지금처럼 시장이 주춤할 때는 버티는 게 기술이고 능력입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시간이 8시 39분이고요. 여러분들이 오전 9시까지는 대응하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겁니다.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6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온톨로지 가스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네, 디센트럴랜드 지금 월봉 같은 경우에 여기 파란 라인 저항을 조금 강하게 받고 있어요. 지금 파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약 900원인데 일단은 올라가는 흐름이 잡혀있기 때문에, 이제 반등한 타이밍이 잡혔기 때문에 일단은 900원까지는 다시 갈 거다. 여기에서 뚫고 올라가면 그때부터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붙으면서 여기 보이는 이평선이 1875원이에요. 이 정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일단 FTX 이전 물량들 소화는 거의 끝났고 지금 현재 시장에서 사실상 조금 소외를 받는 느낌이죠. 샌드박스와 디센트럴랜드 같이 소외를 받고 있는데 조만간 다시 주목받을 가능성 높습니다. 그리고 주봉 보시면 여기 연두색 라인을 어떻게든 지켜내고 있죠. 이러면 괜찮아요. 이게 만약에 지금 이렇게 올라온 게 첫 번째 파동이다라고 하고 이게 만약에 조정 덩어리라면 이제부터는 올라갈 수 있고요. 여기 보이는 값이 1,500원. 그러니까 아까 봤던 1,875원 요 정도. 그러면 일단 1,000원에서 무조건 저항 받아요. 이렇게 끝자리가 딱 들어맞으면 누구나 팔고 싶어하는 가격이니까 여기에서는 저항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전고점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1,500원, 그 다음에 1,875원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봉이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어요. 여기 보이는 61선이 사실 이게 추세를 보는 라인이잖아요. 근데 라인이 이렇게 있으면 실제로 지지받을 때 이렇게 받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받을 때도 있고 이렇게 받을 때도 있어요. 사실 이렇게 순간적으로 이탈하는 이런 게 좀 어려워요. 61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845원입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850원 정도 되겠죠. 요 정도까지는 올라가고 61선 돌파만 해내면 그때부터 흐름이 다시 유지가 될 거고요. 요렇게 순간적으로 이탈하는 것처럼 보였던 것들도 결국에는 위기 아닌 위기로 끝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4시간짜리 이렇게 보면 지난주 주말쯤에 이렇게 쫙 밀렸죠. 금요일부터 빠지기 시작을 했다가 어제부터 반등을 했는데 4시간짜리는 일단 반등하는 흐름이 잡혀 있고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갈 겁니다. 근데 아무래도 디센트럴랜드가 지금 시장에서 소외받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제 급등이 나왔는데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지금 호가창도 충분히 얇아져 있는 상태라서 오히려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지금 흐름 바꾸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100만원씩만 들어가셔도 요렇게 지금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용돈벌이도 가능하고 일단은 감 유지하면서 수익 보면서 자신감 잡자. 시장은 결국 회복될 거니까 시장 올라갈 때 자신감이 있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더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5.8% 저도 좀 아쉬워요. 저도 아쉽지만 그래도 중요한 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지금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수익을 볼 수 있고 수익을 무조건 봐야 됩니다. 그래야 자신감을 안 잃어버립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6이라고 한 글자 남기시면 제가 오늘 온톨로지 가스처럼 급등할 코인 추천 문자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무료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